찬송가 이백육십칠 장, 이백육십칠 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시편 이십육 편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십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일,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일 절에 있고 또 십일 절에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라고 하는 그 완전함에 행하고 완전함에 서 있는 것, 완전함에 거하는 것이 뭘까? 우리의 완전함이라는 게 뭐예요? 아무런 흠이 없는 것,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음, 아무런 음, 고난이 없고 어려움이 없는 것. 쓸 세상은 흔히들 완전함, 부족함이 없는 것, 을 어, 완전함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완전함이 뭔가? 우리는 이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지금 다윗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주의 인자하심이, 이게 완전함이죠. 그리고 어 이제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아니하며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아니하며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아니하리. 완전하지 못한 삶의 모습을 말합니다. 우리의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집을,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살아 나를 거기에 세워가는 것. 우리의 완전함은 우리가 누구와 동행하고 누구와 친구 삼고 누구와 함께하는가. 우리의 사귐, 내가 누구와 사귀며 살아가는가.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나 아니면 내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마음이 향하는 곳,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이 완전함에 거하는 기준은 하나님만이 완전하시잖아요. 하나님에게는 부족함이 없으시고 죄가 없으시고 음, 슬픔도 아픔도 없으시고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문제가 늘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완전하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인간의 한계를 극복해 나가는 유일한 비결이죠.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 주님의 완전함에 나를 맡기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이제 그 음, 구원을 여러 가지로 비유하잖아요. 사람마다 뭐 비유하잖아요. 막 이렇게 구원이 뭔가, 예수님이 왜 나를 구원하셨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한다는 게 뭔가, 뭐 이렇게 이제 대양에 큰 어떤 그, 어, 그 강, 강에 홍수가 나서 이제 다 막 거기에 인생이 다 빠져, 다 떠내려가고 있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그 음, 곳을 향해서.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사람은 거기에 빠져있지 않은 존재만이 건져낼 수 있죠. 그 안에서 뭐 네가 공부를 더 많이 했느니, 네가 더 잘났느니, 뭐 네가 더 똑똑하느니 다 죽어가서 허우적거리는 그 물속 안에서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물 바깥에 있는 이곳에 있지 않은 다른 어떤 존재가 나에게 생명줄을 건져, 던져주고 나는 그걸 붙잡고 그분만이 나를 거기서 건져낼 수 있죠. 다 죽어가는 관계 속에서 거기서 재산이 얼마고 뭐 얼마나 어떻고 자랑거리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다 죽어가는. 우리의 완전함이라는 게 바로 그 안에서 그 비교해서 누구와 비교해서 다 떠내려가는 인생 속에서 아무리 내가 그런 걸 따져봐야 소용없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막 불이 났어요. 불이. 고층 아파트에 불이 났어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위로 올라갈 수도 없어요. 소방대 사다리차가 막 왔어요. 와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빨리 나와야 사는 거죠. 거기서 사다리차 소방관이 내 손 잡으라고, 나를 붙잡으라고, 나를 붙잡아야 산다고. 그, 그를 붙잡아야 살아요. 방법이 없어요. 근데 무서워 막 이렇게. 어, 그 고층에 사다리차를 타고 내가 저기 어떻게 내려가. 뭐 두려운 마음도 들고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러나 그 소방관의 손을 붙잡지 않으면 죽죠. 방법이 없죠. 그를 믿고 음, 그에게 나의 몸을 맡길 때 그가 주도해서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이끌어가는. 우리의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게 있는 어떠한 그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더 나은 어떤 모습이 나의 완전함이 아니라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 내게 손 내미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에게 내 자신을 맡기는 게 우리의 완전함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오늘도 또 하루 살아갑니다. 완전함에 거하십시오. 완전함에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님의 손을 붙잡지 않고 주님의 생명줄을 붙잡지 않고 나를 도우소서 하면 안 되지요. 그죠? 그 주님을 붙잡을 때 그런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음. 소방서의 손을 붙잡지 않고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아무리 그렇게 봐야 소용없잖아요. 그죠? 백 번, 천 번 그래 봐야 어떻게 해요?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건 그분을 붙잡는 거죠. 그분이 던져주는 생명줄을 붙잡고 하나님 나를 꺼내주세요 라고 해야지. 이거 붙잡아 라고 하는 거 붙잡는 거는 안 붙잡고 나를 꺼내주세요 그렇게 계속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중요한 건 그를 붙잡, 완전하신 그를 붙잡을 때 어떤 기도도 어떤 간구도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완전하심을 의지하고 그 완전하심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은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합니다. 주님과 사귐이 있는 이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멀리해야 할 것, 또 끊어내야 할 것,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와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손이 다 아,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마음을 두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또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완전함에 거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받은 주의 백성들이 이 크신 은혜를 의지함으로 거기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내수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갈 길을 작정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담겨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미래가 있는 교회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또 소망관 건축을 여기까지 이어올 수 있게 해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시공사를 선정하는 과정을 이제 겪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우리 내수교회에 합당한 시공사가 또 만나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버지 보내주시는 그 시공사를 또 잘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또 인도 이끄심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십니다. 이 시간도 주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복 내려 주셔서 하나님, 주님밖에 의지할 바가 없사오니 주의 사랑하는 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과 은혜가 우리의 영육을 덮어주시고 주님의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의 생명으로 가득 차게 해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믿느냐 물으시는 그 물음에 아버지 하나님 아멘으로 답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위로부터 허락하여 주시는 평안이 우리의 영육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 이 역사 위에 우리 내수교회가 주의 생명을 전하고 주의 생명이 흘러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받은 영혼들이 날마다 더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